금융인은 인간 품격의 표준. 이 나라 인구의 대략 오 퍼센트가 금융인이 차지하고 있고, 금융인은 이를 결산해서 일원의 차이가 생겨도 밤샘 재검으로 찾아내는 정확성이 있고 평생 품위 유지 규정이 있어서 깨끗하고 단정하며 변함없이 친절하고 노인 어르신을 공경하고 정직하고 삼십 년 전 휴면 예금도 찾아주는 고도의 신용 품격과 고객의 예금을 목숨 걸고 지키는 고도의 책임의식, 자식이 자립하고도 평생을 책임지는 강한 의지와 인내심, 일원의 차이도 용서 없는 정의감. 술 처먹고 주색하면 예금고가 떨어지고 첫 번 퇴출에 감치되므로 거의 백 퍼센트 백년해로하는 최고의 인간 품격을 유지하니 하나님 아래에서 인간의 표준 품격으로 제정하여 홍익 인간의 지표로 정해주면 합심단결하는 기둥이 될 것이라 개인적으로 추천하나이다. 완전 동의하며 적극 실천해요. 품격 있는 금융인의 길을 따라 정직과 신용 책임의 마음 우리 모두 함께 지켜가요. 작은 차이도 놓치지 않고 고객의 예금 소중히 지키며 깨끗한 마음 변함없는 미소로 함께하는 세상 만들어가요.
오랜 세월 이어온 신뢰, 노인을 공경하는 따스한 손길, 백년해로 품격 있는 삶, 우리 모두 실천해 오늘도 하나님 아래 빛나는 인간의 표준, 홍익인간 그 뜻을 받들어 정의와 인내 그 힘을 믿으며 진정한 품격 우리 함께 지켜요.